여러분 안녕하세요. 파니에요. 네, 반갑습니다. 자, 드디어 알리에서 주문한 충전기가 도착을 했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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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이죠. 네, 구성품은 거기에다가 이렇게 고리 두 개가 같이 왔습니다. 요새 캠핑들도 많이 하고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데 배터리가 떨어지면 굉장히 난감하죠. 그래서 야외에서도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, 태양열을 이용해서 충전을 할 수 있는 충전기를 알리에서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또 날씨가 비가 오고 막 해가 비쳤다가 또 비가 오고 막 난리가 났어. 그래서 지금 비가 막 내리다가 다시 해가 쨍쨍 이거 내리쬐는 이 타이밍에 제가 지금 영상을 급하게 찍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제품을 한번 보러 가시죠. Let's go! 자, 그럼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. 지금 날씨도 아주 좋고 괜찮아. 지금 구성품은 딱 이렇게 돼 있어. 이렇게 고리 두 개랑 태양열 판넬인 것 같은데 펼쳐보겠어. 자, 보자. 오! 이게 진짜 태양열 판넬이야. 태양열 판넬이고 여기 USB를 꽂을 수 있게 돼 있거든? 내가 한번 꽂아볼게. 우리가 알리 제품을 믿을 수가 없잖아. 그런데 난 늘 생각했어. 아, 누군가가 나 대신 사서 사용을 해주는 걸 좀 보여준다면 내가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? 그래서 내가 희생하기로 한 거야. 너희들을 위해서. 그러니까 이 제품은 아주 좋아. 물론 저속 충전이긴 하지만 야외에서 급하게 사용할 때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. 구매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해. 왔다야.